하루하루 문숙. 차를 넣고. 전 아침에 일어나면 우선 차를 달여요. 그런 게 이제 차를 달인다는 게 차를 마시기 위한 방법도 있지만 꼭 차를 마시기 위한 게 아니라 마음을 가라앉히고 그다음에 집중하고 물소리를 듣고 그런 어떤 그 나의 센스를 다시 아침에 깨우는 그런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차를 달이는데, 그래서 그 차를 달이는 과정이 중요해요. 마시는 과정, 달이는 과정 하나하나 아주 아주 천천히, 아주 천천히, 천천히 일수록 더 좋아요. 왜냐하면 이게 그 움직이는 명상이거든요. 그래서 차에 약간의 카페인이 들어있는데 커피 한 4분의 1 정도가 들어있습니다. 그 카페인이 처음 30초 만에 거의 다 반 이상이 빠져나와요. 그래서 카페인에 약하신 분들은 그 앞에 첫 잔을 한 30초 정도 두었다가 차를 달이면 카페인의 영향을 많이 받지 않아요. 그래서 지금 30초 정도 이렇게 해서 이건 따라서 내고, 이제 이렇게 되면 그 차가 안에서 물을 먹으면서 이제 약간 릴렉스를 하죠. 그래서 약간 그래서 그럴 시간을 좀 두는 거죠. 그래서 이거는 이제 마시지 않고 다시 이렇게 잔을 데핀다든가 잔에 찬물을 먹인다든가 이제 이렇게 해서 따라내고 다시 물을 받아서. 근데 이제 제가 혼자 마시는 것보다 한 사람 초대를 할게요. 우리 은정 씨 초대를 할게요. 네, 앉으세요. 편안하게 앉으면 돼.
받침을 넣고 <laughs> 이렇게. 차는 물에 대한 제례입니다. 왜 중요하냐면 우리 몸의 73%가 물로 만들어져 있어요. 그래서 나와 물과의 만남이야. 일어나자마자. 그래서 내 몸 안에 들어있는 나의 몸의 4분의 3의 물, 바깥에서 들어오는 물을 지구의 4분의 3 또한 똑같이 물로 만들어져 있습니다. 지구와 우리는 몸체가 똑같아요. 생긴 것만 조금 달라요. 이렇게 노란 금빛 물이 되었어요. 그래서 금빛 물을 가을하고 아주 잘 맞아요, 이 황차가. 자, 이렇게 따랐는데 우선 손으로 잡으시고, 이게 불안불안하잖아요. 왼손으로 얼른 가서 받치세요. 안전하게 이렇게 내 영역권이 되죠. 이렇게 각도는 무릎과 가슴이 만나는 곳에 어느 정도 이렇게 두면 이 시선이 적당하게 떨어지면서 그 동선이 편안해요. 그러니까 무릎과 가슴이 만나는 곳 정도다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팔은 또 너무 움직이면 또 불편하니까 그냥 팔을 편안하게 이렇게 조금. 그리고 이게 옛날 거라서 옛날에는 이렇게 이런 걸 입었잖아요. 이렇게 팔이. 그래서 그걸 생각해서 약간 이렇게 들어주시면 돼요. 그다음에 편안하게 마시면 돼요. 맛있어요. 맛있지?
맛있어요.
맛있어요. 그리고 약간 이렇게 찬바람이 돌기 시작할 때는 차가 맛있어요.
선생님 이것도 다 선생님 집 앞에서 한 거잖아요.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이거
주워 오신 거잖아요.
나는 모든 걸 다 주워서 해결해요. <laughs> 이걸 어디 가서 산다는 것도 이상하잖아요. 길거리에 널려서 이게 목련 이파리예요. 우리 집 앞에 창문에 목련이 펴요, 봄에. 근데 걔가 또 이렇게 이파리를 이렇게 떨어뜨려 주니까 또 내가 이걸 주워다가 이렇게 차받침으로 쓰는데, 이 큰 것도 한번 해봐, 이렇게. 은행나무도 떨어지고 막 목련이 떨어지고 그래서. 근데 이 이파리가 작은 것도 있고 큰 것도 있고 그냥 놔두면 이렇게 돼요. 근데 이걸 내가 대본 책갈피에다 끼웠어. <laughs> 쓰레기인 줄 알았죠?
주워. 한 번도 주워 본 적 없어요.
<laughs> 쓰레기인 줄. 왜 우리 어렸을 적에 이런 거 주워서 책갈피에다 끼고 그러지 않았나? 우리는 그랬던 기억이 나는데?
1990년.
아, 90년대생들은 <laughs> 그런 거 이런 거 안 하는구나. <laughs> 아, 우린 이런 거 주워서 책갈피도 끼고 그랬었어요.
것 같은데.
그래가지고 이제 겨울이나 그때는 편지를 쓰는 시기였으니까 편지를 써서 이런 거 이렇게 붙여가지고 같이 보내고 막 그랬었어요.
아, 이거 붙여서요? 아, 있었나?
지금도 예쁜 종이 팔아. 그러면 거기다가 이렇게 해가지고 써서 편지 써서 자기 마음을 전하 엄마한테나 평상시에 못하는 말 같은 거 써서 여기다 이렇게 해서 이거 하나 이렇게 조금 이렇게 발라서 접어서 이렇게 책상에다 두고 나오면 엄마 오늘 고마웠습니다.
맞아, 맞아.
뭐 이런 거 <laughs> 그런 거 했었어 우리는.
저희도 교환일기 같은 거 썼었어요.
그런 거 했었어요.
근데 이제 선생님이랑 다니면서 이런 이쁨에 대해서 알게 됐어요, 좀.
눈을 뜨는 거지.
네.
네. 그럼 옛날에는 이쁨을 어디서 찾았다고 생각하세요?
외적인 거에서 찾았죠.
그치. 엉뚱한 데서 찾고 있었지.
물건 이런 거.
그래서 어렸을 때는 힘들어. 아름다운 게 내가 가지고 있는 나쁜 거를 고쳐야 되는 줄 알고, 아름다워지려면 무언가 남이 가지고 있는 걸 가져야 되는 줄 알고, 또 아름다워지려면 내가 아닌 다른 무엇인가를 찾아야 되는 걸로 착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젊었을 때는 힘들어요. 어렸을 때는 진짜 힘들어요.
끊임없는 싸움인 것 같아요.
끊임없는 싸움이고 끊임없게 뛰어야 되고, 근데 아무도 얘기해 주는 사람이 없었어요.
맞아.
저의 경우에는.
음,
누가 그러지 않아도 돼? 이렇게 말해주는 사람.
맞아요.
왜냐면 어른들은 다 바빴어. 다 또 바빠. 그냥 네 옆에 그냥 지천에 쌓인 게 아름다움이란다. 아무데도 가지 않아도 된단다. 너가 너여도 괜찮단다. 너는 이미 아름다운 존재란다. 이게 이렇게 아름다운데 너는 얼마나 아름답겠니? 뭐 이런. 제가 60살이 될 때까지 정말 머리 깨져가면서 앓은 요 조그만 것들이 어렸을 때 알았더라면 나에게 얼마나 많은 도움이 되었을까 하는 생각을 여러 번 했었어요. 그런데 어렸을 때 그거에 대한 걸 얘기해 주는 사람이 하나도 없었어. 그래서 그거가 너무너무 많이 돌아왔던 것 같아요. 그럼 괜찮아. 다 그래. 뭐 이런 거. 그거는 이렇게 하면 돼. 앞으로 좋아질 거야. 더 괜찮아질 거야. 이건 이러면 돼. 이건 이런 거야. 힘들지? 괜찮아. 그때는 그래. 뭐 이런 아주 작은 얘기들이 그때는 다들 바쁘니까 그걸 못 들었어요. 그래서 모르니까 힘들어할 수 있는 사람들한테 같이 나누고, 조금 앞에 간 사람으로서 조금 나누고, 그런 걸 같이 sharing을 하고 싶습니다. 차를 마실 때는 끝날 때까지예요. 중간에서 이렇게 놓고 막 나가고 누가 치워주고 그러는 게 아니라 끝까지 하는 거거든요. 여기 잎이 있으니까 자연적으로 이렇게 설거지하듯 이렇게 잎 닿은 곳이 닦여요. 이렇게 살살 돌리면 돼. 그쵸? 살살 돌려. 살살 해도 돼요.
<laughs> 힘껏 안 해.
긴장해가지고 <laughs> 처음 해보는 거.
긴장해갖고 살살 해도 돼요. 그래서 어차피 이 수건으로 다 닦아지는 거니까.